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를 깨어 건조를 해서 코다리라는 이상한 이름을 가진 명태씨의 분신 코다리로 조림을 요상하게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코다리 네 마리 지느러미 제거해 줍니다. 지느러미 때문에 비린내가 날 수 있어요. 어슷하게 잘라서 살이 머리에 남지 않도록 하세요. 말려서 육수용으로 머리는 꼬리 제거해 주시고요. 반으로 얇게 칼집을 넣어줍니다. 똥방 자르지 마시고요. 두꺼운 뼈 부분 제거해 주시고요. 깨끗이 씻어 물기 제거해 줍니다. 이 등분 했어요. 기름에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이렇게 구워주면 살이 부서지지도 않고 살이 고소하고 파잎이 있으시면 같이 넣어주시면 더 맛있어요. 붉은 고추 두 개, 없으면 패스, 매운 고추 두 개, 마늘 다섯 개 정도, 굵은 마늘, 양파 반 개, 뚱봉뚱봉, 물 두 컵, 간장 반 컵, 생강즙 한 스푼, 물엿 두 스푼, 굵은 고춧가루 두 스푼, 양파 반 개를 슬라이스 해줍니다. 노르스름하게 구워졌죠? 조리할 냄비에 양파를 깔아주세요. 그리고 켜켜이 넣은 다음 양념 올려주시고요. 다시 켜켜이, 그리고 양념을 몽땅 부어주세요. 뚜껑 닫고 한 소끔 끓이면 국물을 위에 좀 끼얹어 주세요. 그래야 간이 골고루 스며들거든요. 물엿 취향에 맞게 조정하세요. 후춧가루, 오메, 한 군데다 몽땅 부어버렸네요. 겨자씨 있으시면 꼭 한번 넣어보세요. 씹히는 맛이 톡 터지면서 알싸합니다. 한 소끔 끓인 다음 파 참기름으로 마지막을 장식하세요. 부서지지 않는 코다리 조림 완성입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